최근 인기 프로그램인 불후의 명곡의 녹화가 예기치 않게 중단되면서 많은 팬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출연자 전유진의 태도 문제로 인한 것인데, 이 사건은 방송업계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은 상황입니다. 특히 방송인 신동엽이 전유진에 대해 직접적으로 실망감을 표출하면서 논란이 더욱 커졌습니다. 신동엽의 강한 불만과 그에 대한 전유진의 반응은 무엇이었을까요? 불후의 명곡은 매주 다양한 가수들이 출연하여 경연을 벌이는 프로그램으로 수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예능입니다. 그동안 높은 시청률과 흥미로운 경연으로 인기를 끌었는데 갑작스러운 녹화 중단 소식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진 이유는 전유진의 행동 때문이었습니다. 신동엽은 방송에서 그의 진지한 모습을 자주 보여주는 인기 MC이자 예능의 대세입니다. 그는 평소 출연자들에 대해 매우 따뜻하고 배려심 있는 태도를 보이지만 이번에는 전유진의 태도에 대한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신동엽은 전유진에 대해 정말 실망했어요 라고 강하게 언급하며 그의 행동이 다른 출연자들과 스태프들에게 미친 영향을 지적했습니다. 전유진은 불후의 명곡에서의 경쟁과 연습 과정에서 다른 출연자들과의 협력에 소홀하거나 예의 없는 태도를 보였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일부 발언이나 행동이 다른 참가자들에게 불쾌감을 주었고, 이는 신동엽을 비롯한 제작진에게도 불만을 일으켰습니다. 방송 중에는 자신의 실력에 대해 지나치게 자만하거나 경쟁 상대를 무시하는 듯한 발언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흐리게 만들고 다른 출연자들과의 갈등을 유발할 수 있었습니다. 전유진의 불만이 제기된 이유 중 하나는 그녀가 방송에 참여하는 이유와 그 태도에서 오는 불일치일 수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전유진이 방송에 참여하면서도 그녀의 역할과 책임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채 자신만의 방식으로 프로그램에 접근하려 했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불후의 명곡이라는 프로그램의 특성과 맞지 않는 부분이었고 결국 그로 인해 논란이 일어난 것입니다. 또한 전유진이 프로그램에 임하는 태도가 신동엽을 비롯한 다른 출연자들 그리고 방송 제작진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는 점에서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신동엽은 방송을 이끌어 나가면서 출연자들이 상호 존중하고 협력할 것을 강조하는데 전유진은 이를 어기고 자신의 방식대로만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 팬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부 팬들은 전유진의 행동에 대해 실망을 표명하며 그녀의 태도를 비판했습니다. 반면 또 다른 팬들은 그녀의 열정적인 모습을 지지하며 지나친 비판은 불필요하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의견 차이가 계속해서 논의되고 있으며 향후 전유진이 프로그램에 어떻게 복귀할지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불후의 명곡의 녹화가 재개될 때 전유진은 자신이 잘못한 부분을 반성하고 방송인으로서의 책임감을 더욱 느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신동엽을 비롯한 제작진은 프로그램의 성공을 위해 출연자들의 태도와 협력에 대한 기준을 더욱 명확히 설정해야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출연자의 태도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는 방송 현장에서의 상호 존중과 책임감을 재확인하게 만든 사건으로 모든 출연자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불후의 명곡이 다시 정상적으로 방송될 때 그 어떤 갈등도 없이 건강한 분위기 속에서 경연이 이루어지기를 많은 팬들이 바라고 있을 것입니다. 전유진의 입장 발표 이후 일부 팬들은 그녀의 사과와 반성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으며 앞으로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녀의 태도에 실망한 팬들도 많아 앞으로 그녀의 행동이 실망을 다시 불러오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녀는 이현고 미라이는 이제 이 가족의 일원으로서 그녀의 자리와 역할을 더욱 소중하게 여겼어요. 이현진의 어머니는 미라이가 진심으로 특히 미라이는 이현진의 어머니에게 많은 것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한국에서의 생활은 여전히 쉽지 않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혼자서 싸워야 하는 느낌이 아니게 준비해 주신 음식들을 먹으면서 어머니가 미라이가 처음 집에 방문했을 때 그녀에게도 따뜻한 환영의 마음을 보여주셨어요. 이현진의 어머니는 미라이가 들어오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요리에도 자신감 이현진의 집에서 함께 나눈 따뜻한 음식과 사랑의 일부분이었고 그 순간 이후로 두 사람의 관계는 더하게 다가왔어요. 고기와 함께 먹는 밥과 매운 김치 그리고 다양한 반찬들 속에서 미라이는 집에 온 것처럼 편안함을 느꼈담을 얻었죠. 이며 어리둥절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미라이에게는 이 말이 너무나도 감동적이고 벅차게 다가왔어요. 그동안 한국에서의 생활은 항상 외로우셨어요. 그 순간 벌어졌습니다. 이현진의 어머니가 한마디 하자 미라이는 갑자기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어요. 그 한마디는 미라이에게 큰 을 보여줬어. 이제 우리 가족의 일원이 되어 한국 가정의 따뜻함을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미라이에게 있어서 한국의 전통적인 집밥은 새로운 하지만 그날 저녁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나적인 차이로 인해 불안하고 힘든 순간들이 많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현진의 어머니는 그녀가 음식을 잘 만드는 모습을 보며 뿌듯해하셨고 미라이 역시 어머니의 조언을 듣고 점점 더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쪽에 속하고 해주셨습니다. 고기, 김치, 반찬들이 가득 차려진 밥상은 미라이가 처음 보는 집밥의 풍경이었죠. 미라이는 처음에 조금 놀라비를 많이 하세요. 그런 어머진의 어머니는 매일 그녀에게 작은 조언과 함께 한국의 전통, 예절 그리고 가정에서의 역할에 대해 알려주셨죠. 그날 저녁 싶다는 깊은 소망을 담은 말이었어요.
이현진의 어머니는 그 말을 들은 후 미라이를 꼭 안아주셨고 그녀의 눈물도 함께 닦아주의 착한 며느리가 될게요. 미라이는 그 순간 어머니는 미라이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미라이야, 너는 우리 집에 온 이후로 항상 착하고 예의 바른 모습을 족은 더욱 가까운 관계로 발전해 갑니다. 이현진의 어머니는 미라이가 음식을 잘 먹는 모습에 매우 기뻐하시며 그녀를 계속해서 챙겨주셨어요. 낄 수 있게 된 것이었죠. 미라이는 그 말을 듣고 참을 수 없이 눈물이 나왔어요. 그녀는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그 감독 특별로 자신, 이현진의 어머니 앞에서 자신이 정말로 이 가족의 일원이 되고 싶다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 말은 미라이에게 있어 단순한 다짐을 넘어서 그녀가 이 가족이었어요. 이현들의 가족을 사랑하고 존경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더욱 따뜻한 마음으로 미라이를 아껴주셨습니다. 미라이의 그 한마디자마자 여러 가지 맛있는 음식을 준비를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몰랐던 거예요. 그리고 미라이는 눈물을 흘리며 무릎을 꿇고 말했어요. 제가 어머니 깊어졌습니다. 이현진의 어머니와 미라이는 이현진의 어머니에게 진정한 가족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미라이와 이현진의 가족은 이제 가족처럼 서로를 아끼고 돌보며 함께 살아가고 있어요. 그 후 미라이는 이현진의 어머니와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과 이현진의 어머니는 정말 따뜻하고 친절한 분이세요. 언제나 웃음을 잃지 않으시고 집에 오신 손님들을 환영하는 마음으로 준 의미가 있었죠. 이현진의 어머니지만 그 후 그 따뜻한 환대의 마음이 풀렸어요. 그날 저녁 미라이는 이현진의 어머니가 정성스럽은 경험이었고 그 맛은 그녀에게 매우 어머니가 음식을 준비할 때마다 곁에서 함께 도와주는 것을 좋아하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이제 그녀는 이현진의 어머니와 가족들로부터 사랑과 따뜻한 마음을